우리, 우리 좌우분들 보시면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은혜 받읍시다. 우리 자, 오늘 저녁에 은혜 받읍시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함께 우리 읽으신 말씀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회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이렇게 돼 있는데 키워드는 회복, restoration이라는 단어죠. 이스라엘의 회복. 물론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을 선포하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이지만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되면 우리 신약에서는 영적 이스라엘은 우리 교회의 회복, 우리 교회의 구성원들인 우리 성도의 회복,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바로 이 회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모스 선지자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의 드고아라고 하는 곳에서 목자, 양들을 치고 또 뽕나무를 재배하던, 농사를 짓고 또 양들을 치던 그런 목자와 농부였습니다. 이 드고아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남쪽 십육 킬로미터 정도 지점이니까 예루살렘 근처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죠. 이 예루살렘은 우리와는 이제 다르게 한국은 북쪽이 산이 많고 남쪽이 평야지대, 동쪽이 산이 많고 서쪽이 평야지대 이렇게 돼 있지만 이스라엘은 남쪽이 이 고원지대, 그리고 북쪽이 북쪽에서 그쪽에 오히려 더 평야지대가 많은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높은 지역에 있는 고원지대에 있는 도시고, 반면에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더 평야지대가 많았던 것이죠. 이 아모스는 비씨 칠백육십 년에서 칠백오십 년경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비씨 팔 세기경 선지자죠. 이 당시에는 남북 이스라엘이 서로 나누어져 있었고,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고 있었고, 남유다에는 웃시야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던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에서 최고의 전성기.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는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이었고, 북이스라엘 역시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몹시 타락하고 부패했던 시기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의 시기였습니다. 이 아모스 선지자의 특징은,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이 드고아 출신이었지만 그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자기 출신 지역에서 활동을 했지만 이 아모스 선지자는 남유다 출신이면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좀 특별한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선교사로 파송할 때 보게 되면, 아, 선교사님들 여기 미국에도 할 일이 많고 한국에도 할 일이 많은데 왜 다른 데 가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 또 다른 데 가면 또 다른 데 가서 또 할 일이 있는 것이죠. 다른 데 가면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중국에, 인도에, 요르단에 어디든지 가면 할 일이 있는 것이죠. 이 아모스 선지자는 그래도 그나마 남유다에서는 신앙이 어느 정도, 어, 이 웃시야 왕 같은 경우도 종교개혁 운동을 했었고 어느 정도 신앙의 명맥이 흐르고 있었지만 북이스라엘은 영적인 침체 가운데서 완전히 하나님의 그 여호와 신앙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파송된 선교사다. 그렇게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 대학교를 다닐 때 소위 이제 운동권에 있었던 그 사람들, 뭐 이제 크리스찬들 가운데서도 좀 이제 아, 그 사회 정의를 외치면서 운동을 많이 했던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 정의, 저스티스, 공의, righteousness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이걸 이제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거죠. 아모스 선지자는 당시 타락했던 북이스라엘의 그 정치, 북이스라엘의 그 사회, 경제 상태를 비판하고 어, 책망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정의를 외쳤는데 왜 이 한국 교회에는 기독교 목사님들은 왜 정의를 외치지 않느냐, 이런 이제 말들이 많이 있었고 나름대로 공감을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에 가서 그들의 정치적인 타락상, 또 경제적인 문제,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을 많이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그런 사회 문제만을 지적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더 근본적인 문제, 영적인, 영적인 예배가 무너진 그 상태를 지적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은 남유다에서는 어느 정도 회복의 역사들이 있었고 더 작은 나라지만 더 오래 나라가 지속할 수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더 열 지파가 모였으니까 남유다의 두 지파보다 더 강대할 텐데 왜 더 빨리 멸망했는가? 왜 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더 문제가 많았는가? 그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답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종교개혁의 운동이 없었어요. 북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남유다에서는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신앙을 회복하기 위한 여러 번의 운동들이 있었죠. 그러나 북이스라엘에서는 단 한 번도 부흥의 역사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더 빨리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범죄하게 되고 그들이 멸망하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영적인 예배가 우리의 경제적인 삶, 우리의 정치적인 삶, 우리의 사회적인 삶보다 더 앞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만약 철학적인 용어로 얘기한다면 유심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앞서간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가지로 유심론이냐 유물론이냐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유물론을 이야기해요. 물질이 먼저 있었고 물질이 없어지면 정신도 없어지고 마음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모든 것의 근원은 바로 이 물질이다. 유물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물론이냐 유심론이냐 이야기했을 때 과연 어떤 것이 먼저 오는 것이고 어떤 것이 나중에 오는 것이냐, 이 문제인데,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컵이 있습니다. 컵이 있어요. 컵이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컵은 물질이죠. 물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컵이 먼저, 물질이 먼저 어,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 컵에 대한 아이디어, 생각이 먼저 있는 것입니까? 어떤 게 먼저 있었겠어요? 컵에 대한 생각이 먼저 있었던 것이죠. 컵을 만든 사람이, 야, 나는 디자이너가 컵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도안이 나오면은 거기에 막 공장에 오더가 들어가고 공장에서 주문해서 이 물건이 만들어졌겠죠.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보면 사람들은 자연, 아이, 자연, 네이처, 그냥 스스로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이지. 이게 사람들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말씀해요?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입니까? 아니면은 우주의 이 생성이 먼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죠. 하나님께서 빛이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빛이 나오는 것이고, 온 우주 만물도 마찬가지. 스스로 물질이 이, 이, 이 저기 이 포디움도 마찬가지죠. 이 강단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날 강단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고 누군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야, 이 강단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마음에 생각이 있으니까 이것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자, 우리의 인생을 생각할 때 사람들은 마르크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것은 유물론에 기초하고, 기초하고 있고 모든 것은 경제적인 토, 토대가 중요하고 경제적인 것에서 위에서 그 다음에 사상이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종교가 나오는 것이고 결국은 모든 것이 이 물질에 근거하고 있다. 이게 이제 막스의 유물론 철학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물질이 먼저 있는 것이 아니고 뭐가 먼저 있다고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신앙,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는 것이죠. 자, 북이스라엘이 왜 그들이 무너지게 되었는가?
그들이 정치적인, 경제적인 문제가 있어서 무너진 것으로 사람들은 생각해요. 그러나 그 이전에 그들의 정치와 경제가 사회에 왜 정의가 사라지고 왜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가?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실패했기 때문에, 예배에서 무너졌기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가 찾아오고 정치적인 문제가 찾아오고 모든 문제가 파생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핵심은 뭐예요? 핵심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신앙의 회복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는데 이스라엘의 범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종교적인 범죄, 우상을 숭배했던 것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들, 이것이 그들의 죄고, 그 다음으로 사회적인 모든 불의와 불법, 정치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 정의를 실패했던 이 모든 문제들이 이제 그 뒤를 따르는 것들이죠. 자, 아모스는 남유다의 선지자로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사회 공의를 촉구합니다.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예배 회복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너희들의 죄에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모스는 비씨 칠백육십 년에서 칠백오십 년 사이에 활동했는데 그로부터 약 삼십 년 뒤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삼십 년 후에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수, 이 아모스 선지자의 명령, 이 말씀을 그들이 받고 회개했다면 북이스라엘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역사가 있었겠죠. 그러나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아모스 선지자는 그들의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반드시 너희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함께 말씀합니다. 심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어 있지만 너희에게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있고 회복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요. 그래서 십일 절에 오늘 함께 읽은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하나님이 다시 일으키신다. 오늘 핵심 구절은 바로 이 십일 절의 이 단어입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신다. 다윗은 누굽니까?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를 이루었던 왕이죠. 가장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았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고 사랑받는 왕이 바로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최전성기를 이뤘던 왕이 바로 다윗 왕이죠. 지금도 이스라엘에 보게 되면은 그 국기에 별 모양이 있는데 이 이름이 뭐예요? 이것이, 이것이 다윗의 별이죠. 다윗의 별. 다윗 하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죠.
다윗은 통일 왕국의 왕이었고 다윗 이후에 이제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분열이 돼서 서로 계속해서 같은 민족인데 서로 계속 싸우면서 서로 이제 함께 멸망해 가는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킨다. 다윗은 전성기, 여러 가지로 전성기, 군사적으로 보아도 전성기고 경제적으로 보아도 전성기고 영토적으로 보아도 지리적으로 보아도 전성기고 모든 면을 볼 때 다윗은 전성기란 말이에요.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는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오히려 다윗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로 다윗과 화친하기를 원했고 다윗에게 찾아와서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말이죠 했던 시대가 이 다윗 왕의 시대예요. 그러나 다윗이 사라지고 나니까 다윗의 장막이 무너지니까 다윗의 장막이라는 표현은 장막은 뭡니까? 텐트, 집이란 말이에요. 다윗의 집, 다윗의 집. 이건 하나의 은유적인 표현이고 다윗의 집은 다윗의 나라, 다윗의 왕국이란 뜻이죠. 다윗 하게 되면은 최전성기, 여러 가지 전성기가 있지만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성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 예배의 전성기, 신앙의 전성기였습니다. 다윗 왕은 수천 명의 찬양대를 조직해서 수많은 악기들로 시편 백오십 편의 그 찬양으로 수많은 찬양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또 하나님을 향한 열심, 열심, 열정이 가장 뜨거웠던 왕이 바로 다윗 왕이었습니다. 자, 다윗 이후에 이스라엘이 무너졌습니다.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습니다. 그 무너진 장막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말씀하는 거예요. 다윗 이후에 무너졌던 그 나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이 회복되는 다윗의 장막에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수많은 나라에서, 열방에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바로 이 다윗의 회복된 왕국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함께 읽었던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 신약에 인용이 되어 있어요. 어디에 인용이 되어 있습니까? 이것을 알, 알, 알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성경 지식이 아주 뛰어난 분들이에요. 성경 지식에 대해서는 A 학점을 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구약을 읽고 신약을 읽어도 서로 연결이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관주에 기록이 되어 있죠. 관주가 없는 분들은 거기다 쓰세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사도행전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자, 사도행전 십오 장은 어떤, 어떤 내용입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요. 이방인들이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방인들이 이제 막 교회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교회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사도행전 십오 장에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방인들이 우리 교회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방인들에게 구약에 있는 율법대로 구약의 율법을 다 지키도록 할 것인가? 할례를 받도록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회의를 해요. 그 회의를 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일어나서 말하기를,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지키지 못했던 율법, 우리가 아, 육신의 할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 못했던 그것을 강요하지 말고, 율법이나 할례를 강요하지 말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들의 교회 구성원으로 그들을 영접하자 하는 이제 그 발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발언하는 내용 가운데 바로 지금이 하나님께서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회복하는 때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무너진 장막, 이스라엘의 나라, 구약에는 이스라엘 나라지만 신약에서는 영적인 이스라엘, 무엇입니까? 교회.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시고 부흥시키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는데 이방인들 하여금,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수많은 이방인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고 계신다. 지금이 바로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는 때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이게 되죠. 다윗의 장막이 회복이 되는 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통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회복뿐만이 아니고 더 큰 의미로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확장되는 것을 아모스 선지자는 구약시대에 벌써 예언했던 것이고, 신약시대에서 야고보는 그 말씀을 인용하면서 교회의 부흥과 회복을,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아모스서 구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여기는 신령한 축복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때, 메시아의 왕국이 이루어지게 될 때 이루어질 놀라운 이 땅의 축복들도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오해를 많이 해요. 우리는 천국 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우리는 그냥 다 천사처럼 변해 신령하게 그냥 살고 끝날 것이다. 아니에요.
거기에도 땅이 있고 거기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거기에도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물질적인 번영과 축복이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 신앙생활 할 때도 예수님 잘 믿으면 우리의 신령한 은혜, 영적인 축복이 있고 우리에게 건강도 있고 우리에게 물질적인 축복도 있고 우리의 인간관계의 축복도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의 풍성한 축복도 우리에게 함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자, 곡식을 추수합니다. 곡식을 추수하는데 곡식을 추수하자마자 그 다음에 뭐 해요? 그 다음에 땅을 가는 거예요. 땅을. 땅을 가는. 왜? 또 농사를 지으려고. 땅을 갈고 땅을 갈자마자 또 씨를 뿌려요. 씨를 뿌리고 나면 또 그 다음에 사람들이 포도를 수확해가지고 포도를 밟아서 어, 포도를 어, 이제 포도주로 만드는 것이죠. 큰 산에서 작은 산에서 어, 농사들이 이루어지고 풍요로운 어, 풍년이 계속 이루어져요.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또 성읍들을 건축하고 도시들을 건축하고 집들을 짓고 건물들을 짓고 또 포도원이 이루어지고 과원, 과수원들이 만들어지고 이 땅에 축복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에게 물질적인 축복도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던 이유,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들이 예배에 실패했기 때문에, 영적인 믿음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정치적으로 치시고 경제적으로 치시고 그들에게 기근을 보내고 그들에게 메뚜기 떼를 보내고 그들에게 재앙을 보내고 그들에게 기근을 주고 그들에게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그들을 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다시 믿음이 회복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이스라엘의 회복 어떻게 가능한가? 아모스 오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한번 따라서 봅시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 오 장 사 절의 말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무너진 다윗의 장막의 회복 역사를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역사를 한번 우리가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개인의 역사. 우리가 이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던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사모하던 때, 법궤가 들어오는 걸 보면서 다윗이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때, 다윗이 하나님 주신 그 영감을 받아가지고 아름다운 곡들을 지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들을 지으면서 다윗이 비파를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상들이 떠오르고 우리도 피아노를 치면서 기타를 치면서 드럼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때가 있었어요.
다윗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때, 그 예배의 전성기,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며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것들을 준비하던 다윗의 그 뜨거운 마음, 하나님을 사모하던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도 성전을 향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뜨거운 마음으로 더 아름다운 것들을 드리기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우리도 헌신하는 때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무너져 있는 다윗의 장막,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전성기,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우리의 신앙의 정, 전성기, 우리 마음속에 무너져 있는 다윗의 장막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무너진 장막이 다시 회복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우리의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축복들이 함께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면 우리의 건강도 하나님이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면 우리의 가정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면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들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가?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할 죄악들 때문에, 우리의 식어진 무너진 이 장막 때문에, 우리 신앙의 무너진 장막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회복의 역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렇죠. 지금 전 세계 교회가 어디에나 있어요. 미국에 뿐만이 아니고 한국에도, 저 멀리 독일에도, 또 저기 이스라엘에도, 저기 아프리카에도, 남미에도, 아시아 각 나라에도 어디든지 하나님의 교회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 모든 민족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메시아의 나라를 이루신 하나님, 거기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물질적인 우리의 이 땅의 모든 삶도 함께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그 순서예요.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먼저 찾아와야 돼요. 하나님, 다윗에게 주셨던 놀라운 그 예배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신앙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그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신앙의 열정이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덤으로, 보너스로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축복으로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스라엘의 무너진 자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는 선지자 아모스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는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삶 가운데 하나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이 무너지고 우리의 가정이 무너지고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이 무너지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 교회 가운데 영적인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정치적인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 우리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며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시는 주여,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윗의 그 놀라운 신앙의 열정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과거에 주님을 사랑했던 뜨거운 영적인 전성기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때 하나님 주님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우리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고 가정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경제적인 삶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이 땅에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세워주시고 지난 사십구 년의 긴 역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던 주님, 우리의 무너진 마음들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영적인 전성기를 다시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교회, 모든 나라의 사람들, 이방인들까지라도 하나님의 기업에 참여하게 할 수 있는 귀한 교회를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